아이고 따끔따끔 무서워서 그 화장실을 못 가겠어요. 10분 동안 끙끙거리고 비명소리를 질렀는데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어. 심각할 경우에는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이 질병! 애기씨, 졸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어야 돼. 오케이? 안녕하세요, 미야옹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요즘 요 질병 때문에 내원하는 고양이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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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따끔거려.
정답, 요실금.
<laughs> 간단히는 이렇게 까불면서 말할 정도의 가벼운 증상일 수 있고, 심각할 경우에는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이 질병, 바로 특발성 방광염. 방광염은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어요. 소변을 볼 때 잔뇨감이 남고 찔끔찔끔 거리면서 따끔거리는 통증이 계속 있는 이러한 질병을 이제 방광염이라고 하는데, 고양이에서는 특히 방광염 발생률이 꽤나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균이 감염돼 방광염이 오거나 결석이 생겼다거나 방광에 종양 같은 생겨서 발생하는 그런 염증이 아닌, 원인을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검사를 해봐도 멀쩡한 방광인데 염증이 막 생겼어. 이런 경우에 특발성 방광염이라는 진단명을 우리가 내리게 됩니다. 정확한 원인을 모른다는 거죠. 토니 버핑턴이라는 고양이 내과학의 아주 대가이신 이분께서는 스트레스 상황에 의해서 2차적인 여러 가지 질병이 발생할 수 있고, 이 중에서 가장 흔하게 관찰할 수 있는 질병은 특발성 방광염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특발성 방광염 가장 큰 메인 키워드는 스트레스. 특발성 방광염이 걸린 고양이들은 처음에 어떤 좀 증상들을 보이게 될까요? 염증의 특성은 통증입니다. 계속해서 여기저기 찔끔거리면서 배뇨 실수를 한다거나, 방광이 조금이라도 팽창하면 이거 자체가 자극이 돼서 계속해서 소변을 내보내려고 하는 이런 행동들을 보입니다. 그러면 화장실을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감자가 평소에 요만했는데 조그만하게 계속해서 쥐어짜는 모습을 보이는 게 가장 초기 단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루 이틀만 왔다 갔다 하다가 괜찮아졌다라고 하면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 화장실에 갔는데 어느 순간부터 보이는 게 없어요. 화장실에 들어와서 한 10분 동안 끙끙거리고 비명소리를 질렀는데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어? 이때부터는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두 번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병원에 가십시오. 그래서 이게 완전히 폐색이 된 상태인지 엑스레이 딱 찍잖아요. 방광이 진짜 복강 내에 요만했던 게 이만하게 커져 있어요. 근데 방광이 터질 정도가 되면 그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요관으로 해서 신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신장 자체도 같이 팽창하는 거예요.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압을 계속 같이 받아요. 그래서 신장 안에서 신우라는 부분이 확장이 점점 되고, 생각해보세요. 신장에서 걸러서 몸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해야 하는데 배출을 못하게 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완전히 요독증 상태에 빠지게 돼서 체온 저하 또는 의식불명과 같은 응급 상황으로 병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상태라고 하면 빨리 요도를 뚫고 이 압이 걸리지 않도록 수액 처치하면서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좀 잘 관찰해 주셔야 된다는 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우리 평소에 우리 집 고양이가 특발성 방광염에 좀 잘 걸리는 것 같으니까 고양이 방광염에 좋다는 어떤 땡땡 영양제를 계속 먹인다거나 아니면 처방식을 평소에 물을 엄청나게 잘 먹여주면 우리 집 고양이가 방광염에 잘 걸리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특발성 방광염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요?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기반이 돼서 고양이들이 방광염이 가장 잘 발생을 한다고 했는데 스트레스가 없어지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도움이 되겠지만 아이의 근본적인 방광염 발생 원인에 대해서 개선을 시켜주지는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고양이 스트레스 요소를 줄여줄까? 이 부분인데, 첫 번째는 화장실 이용에 대해서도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고양이 몸 크기의 1.5배 정도 큰 화장실, 그리고 고양이 모래 선호도 올림픽을 통해서 화장실에 갔을 때 가장 만족감을 느끼는 그런 종류의 모래를 선택을 해서 아이에게 제공을 하는 거, 이거는 이제 기본 세팅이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는 야생의 습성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높은 데 있으면 무조건 올라가고 싶죠. 숨을 수 있는 박스 공간 있으면 무조건 들어가서 몸을 안락하게 숨기고 싶죠. 사냥감 보면 쫓아가서 입으로 뜯고 뒷발팡팡 하고 싶잖아요. 이런 기본적인 고양이의 습성에 대한 세팅과 그리고 보호자의 규칙적인 생활과 주기적인 사냥놀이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어야지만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의 특발성 방광염 발생률을 높이는 큰 요인 중에 한 가지는 다묘 가정이었어요. 고양이는 야생에서는 원래 단독 생활을 기본적으로 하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영역 내에서 여러 고양이들이 함께 나눠서 같은 공간을 공유하면서 생활하는 것 자체는 본인들의 성향에 잘 맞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게 좋은데 강제로 기숙사 생활을 하는 것과 비슷함을 느낌을 계속 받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외동묘에 비해서 다묘 가정이라고 하면 고양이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서 정말 2배, 3배 보호자의 노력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음수량 관리들을 많이 하잖아요. 큰 의미가 없는 건가요?
방광 안에 염증에 의해서 찌꺼기들 때문에 갑자기 폐쇄성 하부 요로기계 질환 응급 상황으로 진행되는 거를 조금은 막아줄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빨리빨리 방광이 채워지고 잘 배출이 됨으로써 막히는 거를 막아줄 수는 있지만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염증이 안 오는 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제 음수하시거나 이런 거는 생각해보세요. 먹기 싫은데 억지로 먹이니까 스트레스 더 받잖아요. 오히려 아이에게 방광염이 더 자주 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음수에 대해서는 습식 잘 활용하시는 거, 물 마시는 장소 다양하게 해주시는 거 전부 다 자발음수예요. 자기가 스스로 잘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특발성 방광염을 유발할 수 있는 한 가지 요소 중에 비만이 있습니다. 비만에 걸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복강 내 지방이 엄청 많아지죠. 지방세포는 염증 유발 물질을 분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만인 고양이는 먹는 것밖에 이 삶의 낙이 없는 무기력한 고양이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평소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고, 지금처럼 환절기가 되면 날씨가 갑자기 변하고 일교차가 커지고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고양이가 적응해야 되는 시기가 됩니다. 그 전까지는 그래도 참을 만한 스트레스였는데 환경 변화에 적응해야 되는 시점이 되다 보니까 지금 고양이들이 엄청나게 지금 소변을 잘 못 봐서 병원으로 몰려들고 있다. 특히 이런 환절기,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좀 외출을 길게 하는 휴가철, 명절 이런 시기에 어떻게 하면 좀 생활 루틴 잘 유지시킬지, 보호자분이 직접 못하시면 pet sitting 업체 지인을 적극 활용하시더라도 우리 집 고양이들의 기본 생활 루틴 패턴은 잘 유지시키셔야 돼요. 저한테 보조제나 사료 뭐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고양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환경 제공과 생활 습관 계속해서 제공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이유가 됐든지 계속해서 드리게 되면 집에 기존에 있던 우리 고양이들은 그만큼 삶의 질과 퀄리티가 조금씩 떨어지고 스트레스 지수가 반대로 조금씩 올라간다는 점도 한 번쯤은 심사숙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미 특발성 방광염 자체가 발병한 이후에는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있지 않습니다. 병이 발병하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가장 고양이도 행복하고 사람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그리고 병이 이미 발생해버리면 병원에 와서 고양이도 많이 고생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지출도 많이 생기게 되는 거니까, 우리 집 고양이가 너무나 천하태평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다라고 너무 마음 놓지 마시고요. 정말로 행복한지, 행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모두 다 잘 구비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집안 환경부터 그리고 나의 생활 습관까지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 또 애기씨는 결국 끝까지 듣지 못하고 잠들어 버렸네요. 애기씨, 오늘 끝까지 듣기로 했잖아. 폐쇄성 하부 요로기계 질환이 생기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물 많이 먹기.
큰일 날 소리 하네. 얘 안 들었네. 폐쇄성 하부 요로기 질환은 병원으로 바로 와야지. 좀 더 놔뒀다간 죽는다 진짜. 사모님은 오늘 수업 시작 전부터 주무셨어. 너 학고야 학고 오늘.
사모님 왜 이렇게 피곤한 거야 도대체? 밤샜어?
밤새고 아빠 수업은 안 들어도 될 것 같아.